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한 성도님이 저에게 오셔서 울먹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희 어머니가 여든네 살인데 병원에서 암인 것 같다고 조직검사를 받아보라고 하십니다. 전 어머니가 저를 떠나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암이라니요. 내일 검사에서 암이라는 진단이 안 나오도록 기도해 주세요. 저는 어머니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서 하염없이 우시는데 저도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간절히 위해서 기도를 해드렸죠. 며칠 후에 주일날 오셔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의사 선생님이 암일 거라고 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암이 아니라고 하네요. 하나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번 일이 저에게 그동안 잊고 살았던 죽음에 대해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머니도 저도 언젠가는 이 세상 떠날 텐데 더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사람이 태어난 것이 사실인 것처럼 죽음도 사실입니다. 세상의 다른 일들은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되돌릴 수도 있지만 죽음만큼은 누구도 예외 없이 만나고 삶을 끝내게 됩니다. 지금 아무리 잘난 체하고 거드름을 피운다 한들 그도 역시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삶과 죽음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이천 년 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우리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에게 죽음은 우리보다 더 가까웠습니다. 주님을 믿다가 순교를 당하기도 하고 가난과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열심히 주님을 믿고 섬김에도 이처럼 고생만 하다가 세상을 떠나는 성도들을 보며 상심하고 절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위대한 소망을 제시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세상 사람들은 죽음으로 끝나고 멸망당하지만 성도의 죽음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다가 죽은 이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해서 하늘로 들림받고 살아있는 성도들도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 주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죽음은 형벌이나 되돌릴 수 없는 이별이 아니라 축복이요 면류관이요 영원한 행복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예수님의 놀라우신 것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그를 믿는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원수마귀는 죽음으로 우리를 위협하지만 예수님은 이처럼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의 저주와 질병을 이기시고 우리를 모든 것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기뻐합시다. 감사합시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바이러스를 두려워하고 걱정하지만 우리는 감사하고 담대합시다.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키되 주님을 신뢰합시다. 우리에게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삶이 사실이듯 죽음도 현실인데 우리가 때로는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죽음을 잊고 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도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축복의 시작임을 꼭 기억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이별의 아픔이 있을지라도 다시 만날 그때를 소망하며 주님이 언제 오셔도 반가이 맞을 수 있도록 준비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